자, 우리가 지금 10단원에서 학교에서 10단 어디까지 나갔는지는 모르겠지만 10단원에서 봐야 될 거 두 가지 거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 잘 알고 있는 관계대명사 있죠? 이 관계대명사에 계속적인 용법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 하나. 그 다음에 우리가 이거는 최근에 배운 적 있어요. 조동사 뒤에 have 플러스 pp를 이렇게 붙이는 거야. 그죠? 그래서 어떠한 뜻을 갖게 되느냐. 자, 일단 이것 중에 먼저 관계대명사 계속적인 용법을 좀 먼저 볼게요. 자, 이 부분은 계속적인 용법이라는 말은 쉽게 말해서 관계대명사 여러분 다 잘 알죠?
네.
자, 원래 관계대명사는 이걸 문장을 합시다. I added, add란 말은 뭔가를 더하다라는 뜻이죠. 약간의 메이플 시럽을 더했습니다. 그러면 이 메이플 시럽이라는 게 앞에 문장에 쓰이는 단어의 선행사일 겁니다. 선행사. 자, 관계대명사 기본적으로 만드는 방법 기억나세요? 자, 내가 이 문장을 일단 여기다가 하나 적어드릴게요. I added some maple syrup 이라고 하죠. 이란 문장과 두 번째는, 자, 두 번째 문장은 그것은 it made the tea, 자, special. 그것은 이 메이플 시럽과 두 번째 문장에 그것은 그 tea를, 차를 더 특별하게 만들어준다는 두 문장이에요. 그죠? 자, 그럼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관계대명사를 만드는 방식은, 자, 앞에 겹치는 이 the maple syrup이라는 단어를 선행사라고 놓고 뒤에 겹치는 단어인 it를 어떻게 합니까? 생략을 하죠. 그죠? 생략하는데 이 지금 생략되는 it의 자리가 뒤에 문장의 주어 자리죠. 맞죠? 그치, 또 개판인 거야. 자, 뒤에 문장의 주어 자리에서 지금 생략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빼버리고 여기 있는 it를 빼버리고 그 선행사 바로 뒤에다가 뭘 붙입니까? 우리가 관계대명사를 쓰죠? 그죠? 원래 있던 it를 빼버리고 이렇게. 자, 그러면 관계대명사 뒤에, 아니, 선행사 뒤에도 관계대명사 쓰는데 이 선행사가 지금 성격이 뭐냐면 사물이죠, 사물. 만약에 사람이었을 때는 who를 쓰겠지만 사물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 뭘 쓰겠습니까? 관계대명사 which를 씁니다. 이렇게 쓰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관계대명사입니다. 해석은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죠. 나는요, 더하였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메이플 시럽이 아니고 이게 먼저야. 그 tea를 특별하게 만드는 메이플 시럽을 더하였습니다. 이렇게 문장이 돼요. 자, 해석하는 방식이 그래요. 관계대명사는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관계대명사가 들어있는 문장이 그 앞에 있는 선행사를 이렇게 꾸며주기 때문에 해석이 보다시피 관계대명사를 먼저 해석하고 그 다음 선행사를 그 다음에 해석하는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관계대명사입니다. 그런데 자, 여기까지는 이해되죠? 그런데 이제 요거를 다 지우고, 자, 우리가 지금부터 할 관계대명사는 이 선행사하고 관계대명사 사이에 이렇게 컴마가 들어가 있어요. 요거 차이입니다. 있고 없고 차이. 그러면 해석이 어떻게 되느냐? 요렇게 진행이 됩니다. 무슨 말입니까? 간단하게 나는요, 뭐하였다? 추가하였습니다. 약간의 메이플 시럽을. 그런데 그거는요, 뭐하다? 그 차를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선생님, 방금 했던 두 개 나는 별로 차이를 못 느끼겠는데요? 그렇게 말하는 게 정상입니다. 왜? 별 차이를 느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제부터 이 컴마를 쓰는 거, 다시 말해서 이 컴마를 쓰는 계속적 용법과 쓰지 않는 것과의 큰 차이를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자, 기본적으로 위에 문장에 이제 여기에 밑줄 친 여기 부분에 뭘 넣어야 됩니까? 하면은 뭘까요? 일단 뒤에 문장에 동사가 없죠. 방금처럼. 그 무슨 격이에요 이게? 주격 관계대명사죠. 그러면 사실은 뭐가 다 돼? which도 되고 that도 되죠. 기억나나요? that은 만능이니까. 하지만 뭐가 쓰이는 경우? 계속적 용법에는요, that을 쓸 수가 없어요.
네.
알겠어요?
네.
이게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관계대명사와 컴마가 붙은 계속적 용법과의 차이예요. 자, 그럼 여기다 적어드릴게요. 계속적 용법의 특징은 첫 번째, 자, 이 컴마가 쓰인 뒤에 that 또는 우리가 알고 있는 관계대명사 what은 쓸 수가 없어요. 이 두 가지는 불가다. 쓸 수가 없습니다. 이게 첫 번째야. 알겠나? 자, 그리고 뭐 또 다른 거 하나 볼게요. 자, 여기는 그게 안 나와 있네. 그런 문제가 좀 나와 있어야지 하는데. 자, 이렇게 쓰겠습니다. 내가 하나를 적을게요. 여기다가 한 위에다가 다음 문장. 자, the book 뭐 예를 들면은 was made 20 years ago. 그 책은 20년 전에 만들어졌습니다. 라는 문장이야. 그리고 뒤에가 컴마가 이렇게 쓰여요. Which, 자, which surprises us입니다. surprise란 단어는 놀라키다라는 동사죠.
네.
자, 우리를 놀래킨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내가 알고 있는 관계대명사인데 이 지금 컴마가 붙어있을 뿐인데, 자, 그럼 물어봅시다. 이 문장에 이게 지금 여러분 관계대명사인지는 알죠? 그럼 선행사가 뭡니까?
전체.
The book입니까?
전체.
20년 전입니까?
앞에 전체.
안 되죠. The book이 우리를 놀래킨다는 건 말이 안 되지. 그렇죠. 방금 말하신 여기 문장의 전체가 그 책이 20년 전에 만들어졌던 이 전체가 이 위치에 뭐가 됩니까? 바로 선행사가 됩니다.
선행사.
자, 이거는 우리가 조금 전에 말했던 관계대명사의 계속적인 용법만의 특징입니다. 뭐 두 번째는 뭐? 선행사가 자, 반드시 어떤 그 앞에 나와 있는 단어가 아니고 문장 전체 또는 부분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핵심 문장 전체가 된다는 거죠. 이거는 계속적인 용법에만 쓰이는 거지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컴마가 없는 관계대명사는 불가능합니다.
예.
컴마가 없는 관계대명사는 반드시 그 앞에 쓰이는 명사, 사람이든 사물이든 명사를 선행사로 취하지만 관계대명사의 계속적인 용법은 문장 전체가 뭐가 된다?
선행사.
선행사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특징이 하나 있죠. 자, 적을 시간 좀 드릴게요. 참 봐보세요. 그럼 어떤 특징이 있냐? 자, 요 부분을 좀 봐보세요. 여기 뭐가 중요합니까? 봤더니 surprise 이렇게 s가 들어갔던 내용은 동사가 무슨 동사 이거는?
단수.
단수 동사죠. 그럼 주어가 뭐냐? 단수 주어가 되겠죠. 그러지 않아요?
예.
선생님이 분명히 문장 전체가 이 여기에 선행사이자 주어라 그랬는데 결국은 문장 전체는요, 단수 취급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문장 전체가 선행사 될 경우는 하나 취급을 한다는 얘기야. 하나. 그래서 동사에 뭐가 들어가야 돼? S나 ES인 단수 취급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여러분이 반드시 알아야 될 계속적인 용법의 두 가지 차이점입니다. 무엇과의 차이점, 컴마가 없는 일반적인 관계대명사, 이걸 우리가 한정적 그 용법이라 그래요.
네.
한정적 용법.
네.
그것과 컴마가 붙은 계속적인 용법의 차이. 알겠나? 컴마가 붙었다는 것은 쉼표, 쉼표. 갈 길을 계속 가야 되니까 쉬어간다 생각하면 계속적 용법이 머리에 딱 들어올 겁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체크해 보세요.
뭐
자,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문장이 되죠.
네.
자, 예를 들면은 7번 같은 경우는 나의 친구는 recommend란 단어는요, 뭔가를 추천하다죠.
네.
이 영화를 추천하였다. 사실 여기에서는 이게 선행사입니다. 그죠?
네.
자, 그러면 컴마가 설령 나와 있든 안 있든 선행사가 이거기 때문에 뒤에는 뭐가 들어가 있어요?
위치.
which를 쓰겠죠. 자, 그런데 이 자리에 만약에 that을 쓴다면 이거는 불가하죠. 이건 쓸 수가 없죠.
전 그러면 이거 컴마 빼고 그냥 that 써도 이상이지 않아요?
그렇죠. 컴마가 들어갔으면 상관이 없죠. 아, 컴마가 안 들어갔으면. 컴마가 들어가는 순간 that이라는 관계대명사는 머릿속에 싹 지워버리세요. 쓸 수가 없어요.
그죠.
또 what이라는 관계대명사도 쓸 수가 없어요. 그 이유는 아시죠?
네.
무슨 선행사가 필요 없잖아.
네.
그럼 앞에 문장하고 연결이 될 수가 없어.
네.
맞나요?
네.
안 된다는 거.
네.
자, 근데 이것도 역시 해석이 어떻게 되냐. 나의 친구는 이 영화를 나한테 추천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매우 지루했습니다. 라는 마치 해석을 할 때 뭐가 있는 것처럼 여기에가 접속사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가 있는 순서로 이렇게 해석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좀 이해하기 편할 거야. 알겠나? 요렇게 우리가 하는 내용이고, 자, 8번 같은 경우도 보시면 나의 아들이, 이 문장은 나의 아들은요 영어 대회에서 1등을 했습니다. 나를 행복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컨테스트가 행복하게 만들었을까?
아니요.
아들이 행복하게 만들었을까? 아니지. 이 전체제.
전체.
이 전체. 아들이 컨테스트에서 뭐 한 거야? 1등한 이 전체가 바로 이 전체가 뭐가 됩니까? 선행사가 되겠죠. 자, 그러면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관계대명사 당연히 뭐가 들어가겠어?
위치요.
which를 쓰겠죠. 중요한 건 그리고 이 전체가 선행사라는 내용은 뭐 취급한다?
단수치요.
단수 취급한다. 물론 여기는 지금 과거형이기 때문에 단수는 아니도 별로 의미가 없지만 단수 취급한다는 것까지 머릿속에 꼭 넣어두십시다.
네. 네.
네.
알겠습니까?
네.
자, 이것이 모음만의 컴마가 들어가 있는 계속적인 용법만의 특징입니다. 이해됐죠?
네.
자, 그럼 나머지는 여러분 이제 풀어보시면 되고, 자, 우리가 그 다음 넘어가서 두 번째 거 조동사의 과거 have 플러스 pp인데요. 자, 우리가 아무 때나 조동사에 have 플러스 pp 쓰는 건 아닙니다. 영어에서. 자, 예를 들면, 자, 우리가 알고 있는 must란 단어 아시죠? must. Must가 뭐뭐 해야 한다 라는 뜻으로 쓰이는 must 알죠?
네. 네.
그죠? 이 must는요, 과거형이 뭐냐면 had to예요, had to. 그 다음에 must 미래형은 will must가 될까?
아니요.
안 된다 그랬죠. 왜?
We have.
Will도 조동사, must도 조동사. 이건 불가능해요. 그러면 이거를 바꿔야겠죠. 뭘로? 우리가 알고 있는 must하고 같은 뜻이 뭐 있어요? 뭐뭐 해야 한다는 뜻의 must는 have나 has to를 쓰면 같은 뜻이죠.
Have. Has.
네.
그제? 그래서 이거는 쓸 수가 없지만 요렇게는 가능하지. 뭐 will 다음에 have to를 쓰는 건 가능하겠죠.
네.
요렇게 각각 미래형과 과거형이 존재를 해요. 그럼 이 must는 뒤에 have 플러스 pp를 붙일 필요가 있을까 없을까? 과거형이 있는데 뭐하러 써요? 그죠?
네.
자, 그런데 우리가 조동사의 일종의 과거, 아니고, 조동사 뒤에 이렇게 have 플러스 pp를 붙인다는 얘기는 이것이 과거의 느낌이 나는 거예요. 과거. 과거의 내용이 되는 거야. 그럼 이건 어떻게 하지? 이게 있는데 이런 거는 좀 다른데요? 자, 아무 때나 우리가 조동사에 have 플러스 pp 붙이는 게 아닙니다. 다음과 같은 경우입니다. 자, 먼저 이게 뭘 의미하는지 보세요. Must, can, could, may, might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리고 옆에 이런 식으로 화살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씁니다. 내가 100%, 50%. 이게 뭘까 지금? 뭘 나타낼까?
강한 추측.
우리가 알고 있는 must나 can이나 could가 must는 위에처럼 뭐뭐 해야 한다라는 must도 있지만 여기에 쓰이는 must는 뭐뭐임에 틀림없다라는 뜻입니다.
뭐뭐.
그 다음에 이 could는요. 자, 참고로 can의 과거형이 아닙니다. 여기서는. 어? Can의 과거 could라고 배웠는데 can의 과거가 could로 쓰이는 경우가 있죠. 뭐뭐 할 수 있다라는 능력을 나타낼 때는 could지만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모든 것들은 뭐냐면 다 추측을 나타낼 때 씁니다.
뭐뭐 뭐라고?
추측.
추측을 나타내는 조동사입니다. Must는 100% 뭐뭐이면 틀림없다. 그것보다 조금 더 추측의 강도가 약할 때는 can, 더 약할 때는 could. May는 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정말 반반의 그 어떤 확신. 그것보다 더 추측의 강도가 낮으면, 확신이 떨어지면 might 등등을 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점이 생기냐. 기존에 내가 알고 있던 must의 과거형의 had to 이 자리에 쓸 수가 없어요. 왜? Had to는 뜻이 뭐냐면 뭐뭐 해야만 했다지, 과거니까. 이거는 추측과는 아무런 뜻이 없는 거죠. 다르죠. 추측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죠. 그 다음에 can의 과거가 could라고 배웠던 경우는 이 자리에 안 맞죠. 왜? Can보다 더 약한 추측이 could라 그랬는데 그러면 can의 과거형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Could를 못 쓴다는 얘기잖아. 자, 이런 단어들일 때는 모두 다 공통적으로 이 뒤에 have plus pp를 적으시면 이게 붙는 순간 뭐가 되느냐? 과거에 대한, 그렇죠, 추측이 되는 겁니다. 추측. 그러니까 must have pp는 뭐뭐였었음에 틀림없다. Can have pp는 뭐뭐였었을 수도 있다. May have pp는 뭐뭐였을 수도 있고 아니었을 수도 있다. 네, 일부러 말을 이렇게 였었어 합니다. 헷갈리지 말라고 해. 과거라고 지금하고 해. 이런 식으로 뭐를 할 때 강한 또는 약한 추측을 하는 그러한 조동사의 과거를 나타낼 땐 뒤에 have 플러스 pp를 붙이는 거예요.
네.
자, 여기까지만 끝내면 참 좋을 텐데 여기 하나가 추가되는 게 있어요. 여기에 뭐가 추가되느냐. 그런데 선생님, 저는 이런 단어를 본 적이 있습니다. 뭐냐? Should라는 단어 뒤에 have 플러스 pp를 쓰는 걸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럼 should 추측인가요? 아이고. 얘는 추측이 아니에요. 뭐요? 아까 추측을 나타내는데 쓴다고 그랬더니 이건 얘는 좀 달라요. 얘는 어떤 뜻이냐? 그러면 이거는 내가 보니까 과거인데, 그럼 이거하고 뭐뭐 해야만 한다라는, 우리가 should의 뜻이 뭐야? 뭐뭐 해야 한다죠.
네.
그럼 should 뒤에 have 플러스 pp는 뭐뭐 해야만 했다가 되겠네? 그러면 여기 앞에 나왔던 뭐 had to 있죠, had to. 여기 뭐뭐 해야만 했다는 had to랑 같은 뜻이 아닌가? 그랬더니 답은 같지 않아요.
이거는 뭐뭐 해야, 아, 글씨 진짜 마음에 안 든다, 이게. 자, 다시 한번 말하지만 서피스 하지 마세요. 진짜 가만 안 두고 싶어요. 나 지금 이거 마이크소프트고 뭐고 가서 그냥 다 엎고 싶어요, 진짜. 뭐뭐 해야만 했다. 그래서 이걸 했다, 안 했다?
안 했다.
했다.
뭐하냐고.
뭐뭐 해야만 했다. 하고 했다, 결론은.
해야만 했다가 했다요? 아, 그럼.
했지.
나는 엄마 말 잘 들어야만 했다. 하고 들었었다. 나는 그때 내 숙제를 끝마쳐야만 했다. 그래서 했다. 이렇게 실제 과거에 해야만 했고 그리고 그 행동을 했을 때는 had to를 씁니다. 반면에 should have 플러스 pp는 뭐뭐 했어야 했는데 하고 점점점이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말은 했어, 안 했어?
안 했어.
안 했지. 이건 하지 않은 거에 대한 후회를 나타냅니다. 후회. 그래서 이 두 개는 절대 같을 수가 없는 거야. Had to하고 should have pp하고는 안 같아요.
예.
Had to는 그래서 했다는 뜻이고 should have pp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I had to listen to my mom. 엄마 말 듣다는 말. 그 다음 I should have listened to my mom. 두 가지는 전혀 다른 뜻이죠.
예.
I had to는 엄마 말을 들어야만 했어. 그래갖고 엄마가 집에 가자 근데 갔어. 뭐 그런 뜻인데 I should have listened to my mom. 엄마 말을 들었어야 되는데 결국 안 들어서 이 난리가 났네 라는 후회의 뜻이 들어가 있다는 거.
어,
알겠나?
네.
일단 여기까지 좀 적으십시다.
아,
보고 끝냅시다. 자, 뭐 예를 들면 이거지.
너네 부모님 말씀
야, 만약에 you must have listened란 말은 너는 엄마 말을
들었어.
들었으면
들었었음에 틀림없다는 뜻이 돼버려요.
틀림없다.
안 맞지?
말이 안 맞죠?
이제 그러면 이건 뭘로 바꿔야 돼?
네. Should가 돼야죠.
Should를 쓰는 순간 너는 엄마 말을 들었어야만 했는데 왜 안 들었니?
Should네. 안 들었어요.
라는 그 의미가 된다는 거야.
맞죠?
자, 참고로 여기에 should도 이 자리에 has는 쓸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안 돼요. 왜냐면은 조동사잖아요.
네.
조동사 뒤에 뭐가 들어가 무조건?
일반 동사.
어?
일반 동사.
동사 원형! 죽고 싶나 지금.
아니, 일반 동사 헷갈렸어요.
뭔 소리야, 그지?
아, 일반 동사랑 동사 그냥 헷갈렸어요. 왜냐면 헷갈리면 더 하잖아요.
전혀.
<laughs> 그래요?
동사 원형이죠.
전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소리를.
귀여워.
귀여워요? 죽이고 싶은데 나는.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자, 또 뭐 뒤에도 보면 에이미가 지갑을 잃어버렸을지도 모른다라는 과거에 대한 추측이죠.
네.
Should 쓰면 되겠어, 안 되겠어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이때는 뭘 써야 돼?
May요.
May를 쓰죠. 추측을 나타내는.
네.
메리.
May. 좋죠, May.
자,
저도 May 좋아해요.
자꾸 헛소리 하는 거 보니까 가고 싶어 미칠래 그러네.
아, 그게 아니죠.
자, 좋아요.
그냥, 아.
일단 여기까지가 우리 그 내용이고.